네, 안녕하세요. 장군입니다. 5월 2일 오후 이제 곧 8시가 됩니다. 제가 이제 어제 주말간 그냥 롱을 모으겠다라고 했었고, 네, 지금 이제야 미팅을 마치고 돌아와서 영상을 바로 찍습니다. 자, 우선은 이제 5월 마무리 전에 4월 30일 날 때 많이 강하게 거의 3% 이상 하락을 하고 나서 이제 보면은 여기 항상 체크해놨던 구간이죠. 37.5 여기까지 봤어요. 37.5까지. 그쵸? 그리고 당연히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어제도 뺐지만 지키고 올렸어요. 그리고 지금 상황 보면 38.3의 지지 구간에 캔들을 어제 안착을 시켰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또 양봉이 나올 수 있었던 거고요. 지금은 눌리고 있지만 이제 왜 눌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제가 봤을 때는 리듬감이 요렇게 하락 하나, 요렇게 반등 하나, 요렇게 하락 둘, 그리고 요렇게 반등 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뭐 이걸 임펄스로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럼 임펄스로 보려면 1, 2, 3, 4, 5로 보겠죠. 근데 이건 너무 주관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를 하자면, 어쨌든 마지막 이 파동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끝나고 여기서 돌파를 하는 시나리오와, 그게 아니라면 여기서부터 이게 여기까지가 하나고 둘, 이게 셋이고 이게 넷이면 한 번의 하락이 더 남아있을 수 있다라는 점이죠. 그리고 여기 상단에서 지지와 저항이 있다는 걸 봤을 때 점점 쐐기 형태로 좁아지고 있다는 것을 인지가 가능하고요. 자, 4시간 봉에서 제가 언급을 드렸던 게 뭐였죠? 항상 모든 패턴은 세 번째 자리에서부터 갈린다라고 했죠. 50구간 한 번, 두 번, 드디어 제가 말한 세 번째 구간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저항이 있는 거죠. 이런 저항이 있기 때문에 일단 단기적으로 눌림이 나오는 거다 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반대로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거죠. 어쨌든 상단의 움직임이 저항 구간이 있기 때문에 눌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만 인지를 하면 될 것 같고, 1, 2, 3죠. 이렇게 빼더라도 이제 여기서부터는 중간쯤 뭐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지만, 어쨌든 만약에 중간쯤이라 조금 눌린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제 여기 구간에서는 변동성이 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위로 튀든지 아래로 꽂든지 이렇게 갈릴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할 수 있는 매매가 뭐 그냥 간단하게 보면 그냥 여기 추세 넘는지 안 넘는지만 살펴보고 숏을 지금 들어가든지, 혹은 그게 아니라 아니다, 나는 이게 조금 눌리다가 상방으로 튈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그냥 롱을 모아 보는 겁니다. 롱을 모아 볼 때는 좀 여유롭게 모아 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뭐 지금 구간에서 내가 만약에 한번 들어갔다라고 하면은 기다리세요. 가격이 떨어져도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38.3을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올 때 한 번 더 이 공백 구간에서 진입을 롱을 모아보는 거고요. 마지막 마지노선 어딜까요? 37.5죠. 37.5를 기점으로 해서 마지막으로 모아보다가 이 추세선 아래로 떨어지는 움직임이 나오면 그냥 포기를 하셔야 되는 게 맞죠. 뭐 이렇게 길게 매매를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조금 더 짧은 시간 타임으로 들어간다면 이것도 그냥 올렸고 눌림 줬죠. 또 올렸는데 이제 그냥 눌림을 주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눌림을 주고 있는 거라 생각을 하시면 되고, 충분히 여기 38.3까지도 올 수 있는 눌림이다. 그래봤자 1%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얘가 여기서 바닥에서 여기까지 올린 게 5%예요. 얘가 여기까지 눌림을 만들어주고 여기를 이탈하지 않는다면 충분히 한 번 더 위로 튈 가능성은 높다. 위로 튀더라도 다시 한번 retest, 이 추세에 대한 retest를 한번 볼 확률이 높고 여기서 갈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큰 그림들을 그려놓고 단기적으로 단타를 또 오늘 하루에도 내일 새벽까지 여러 번 진행할 수 있다는 거겠죠. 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더리움도 보면은 자, 4시간 봉으로 볼게요. 아래로 결국 1, 2, 3 지키다가 뺐죠. 하지만 말아 올렸죠. 그리고 다시 내리는데 똑같이 다시 한번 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지킨다면 충분히 더 갈 가능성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더리움 차트 같은 경우는 충분히 이 박스권에서까지는 매집을 하다가 여기를 이탈하면 손절을 하는 거예요. 롱을 지금 가실 분들은. 그쵸? 뭐 그게 아니라면 숏을 보고 싶다 그러면 이 추세에 넘으면 손절을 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만 매매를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 어쨌든 모두 확률 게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본인이 더 확신이 가는 그런 확률의 베팅을 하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롱이든 숏이든 정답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다만 현물 같은 경우에는 저는 되도록이면 비추천을 하고 싶어요. 제가 항상 말했지만 정말 오래 전부터 말했거든요. 몇 개월 전부터 현물은 좀 힘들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물에서 돈을 벌기가 쉽지 않은 시장이라고 언급을 계속 드렸어요.
어쨌든 간에 토탈 2 비트코인을 제외한 알트코인 차트를 보자면 1, 2, 3 나눠놨죠. 3까지 밀렸어요. 제가 뭐라고 했죠? 3까지 밀렸을 때 다시 한번 매수를 해도 되는 구간은 맞다. 그리고 올랐죠. 근데 여기 상단 못 뚫고 있죠. 근데 얘가 결국 다시 뚫고 내려오면은 그냥 빠르게 손절하는 게 답입니다. 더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미 여기서 만들어진 이 구조 자체를 다 깼기 때문에 충분히 여기서 다시 이 2번 구간까지 retest 가능성은 있지만 결국 내려올 가능성이 더 높은 차트입니다. 이렇게만 단편적으로 봤을 때 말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현물은 뭐 사도 좋다 이거예요. 하지만 시간적으로 여유 있게 기다리실 분들만 사셔라. 저는 그렇게만 얘기를 하고 싶고요. 나스닥을 볼게요. <clears throat> 나스닥. 그리고 지금 보면은 봐봐요. 비트코인이 뭐 크게 뭐 그렇게 또 뭐 저점을 앞전 저점을 깨면서 그건 박살내는 움직임은 나오진 않았지만 나스닥 같은 경우는 날봉상으로 이미 앞전의 움직임을 박살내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조금은 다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다. 나스닥이 오히려 더 과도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고요. 일단 안 좋죠. 나스닥 달봉 밀려서 마감했죠. 올라오더라도 윗꼬리 달고 이렇게 뺄 가능성도 있고. 그쵸? 그래서 일단 안 좋고 나스닥은 앞으로 계속 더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 얘가 일단은 다시 한번 여기를 올라가 주면서 여기서 구조를 짜주는 게 아마 코인들의 다른 증시들에 있어서 더 긍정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기 이 구간을 넘어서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늘 또 장 시작할 때 제가 선물방에서 브리핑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일단 같이 지켜보도록 하죠. 이거는. 그리고 러셀, 이게 러셀 2000이 아마 비트코인과 이제 좀 상관지수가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짚어드린 이 구간에서 캔들 안착을 했지만 뚫리진 않았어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뭔가 강하게 밀리진 않았나 그런 생각을, 강하게 밀리지 않았던 이유가 저게 좀 강하게 안 밀려서 그런 건가? 라는 생각도 있고요, 여러분들. 자, 보면은 아무튼 뭐 그래요. <laughs> 네, 그래가지고 일단 러셀도 보면 솔직히 좋진 않죠. 좋진 않죠. 좋은 느낌은 아니죠. 근데 이걸 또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봐서 리듬 5개 끝나고 반등이 좀 나오기도 하겠네라는 생각도 들긴 하네요. 점점 이제 차트들을 봤을 때 뭐 얘라든지 아니면 뭐 러셀 차트를 봤을 때도 충분히 반등을 조금씩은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인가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하지만 반등이 나와도 다시 떨어진다는 걸 항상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오를 수도 있지만 그냥 오른다는 생각을 그냥 하지 마세요. 지금은 그냥 무조건 떨어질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시장에 임하셔야 정신 건강에 좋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오늘도 저희 이제 그냥 오늘 대화 내용들인데 다 잘 하고 계세요. 저희 선물방 들어오셔서 다 오늘 다 수익 내신 거예요. 그래서 다들 좋게 열심히 잘 하고 있고 정말 좋다고 생각을 하고 잘하고 계셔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또 있고, 진짜로 정말 힘든 시장은 맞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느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코인을 이제 더 이상 그렇게 집중해서 생각하지 않는다, 즉 관심도가 떨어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저는 이 지금에서부터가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 항상 남들이 하지 않을 때 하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나중에 추후에 사람들이 몰렸을 때 그때는 이미 부자가 돼서 다 그 사람들한테 물량을 넘겨주고 저희는 이제 더 호화롭게 살 수 있는 거죠. 항상 그래요. 모든 역사적으로 봤을 때 남들이 찾지 않는 그런 곳에 몰려있는 사람들이 추후에 그게 관심을 다시 한번 받게 됐을 때 그 사람들이 대부분 부자가 돼 있더라. 그리고 지금 이런 어려운 시장에서의 이제 시장 경험을 더 쌓으셔야 돼요. 어려운 시장에서 시장 경험을 쌓다 보면은 쉬운 구간에서는 정말 쉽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현물보다는 선물을 무조건 하셔야 되는 시장이고, 정말 큰 돈이 아니더라도 작은 돈으로라도 모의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모의 베팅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정말 5만원, 10만원이라도 실전 매매를 하셔야 그 감을 잡을 수 있고, 실제로 내 돈이 들어갔을 때 느끼는 그런 긴장감과 심리적인 압박, 내가 이걸 들고 잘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경험을 하셔야 추후에 얘가 뭐 어떻게 가든 위로 가든 아래로 가든 상관없습니다. 제가 항상 말하죠. 불장이 오든 시즌 종료가 오든 상관없다고. 그냥 돈 벌 수 있으니까 꾸준하게만 하시면 됩니다. 이 점을 꼭 알아주셨으면 해요. 그리고 제가 원래 블로그를 항상 차트 분석을 많이 올렸었어요. 근데 제가 그거즘 한 2, 3주 동안 하나도 안 올렸죠. 왜 그러냐면 지금 현물 시장은 굉장히 어렵고 정말 하루하루 대응을 하기도 정말 힘든 시장인데, 제가 거기서 이걸 또 어떤 알트코인에 대한 분석을 올려놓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은 제가 그거만 보지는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그 글들을 보고 이거 이 사람이 여기까지 빠진다고 했는데 여기까지 빠졌네? 여기서 매수 한번 해볼까 했는데 올라가면 좋지만 떨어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때 또 안 좋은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올리지 않고 있습니다. 현물 알트코인들은.
네, 그리고 이 얘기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집중적으로 정리를 해서 블로그 글에 한번 쓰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할 거고요. 또 추후 새벽까지 벌어지는 일들은 제가 항상 공부방과 선물방 좀 모니터링 하면서 브리핑을 해드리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